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에 있은 수요일 업데이트 내용이랑 이벤트 내용 간단히 정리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새로운 모험일지의 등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저스틴 바탈리의 모험일지인데요. 해당 일지를 진행하기 위해선 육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흑정령을 불러 저스틴의 모험, 집 나간 탕화 퀘스트를 완료해야만 하죠. 이후 다른 모험일지들과 마찬가지로 메뉴에서 모험, 모험일지 책장을 통해 진행이 가능하고요. 일지를 수행하면 여러 소소한 보상들과 함께 특별한 칭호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 합니다. 바다를 누비는 대양러분들만을 위한 대규모 피브이피 콘텐츠 푸른 전장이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푸른 전장 또한 육지의 거점전과 비슷한 형태로 각 섬을 거점으로 한 성체를 점령하고 지켜내며 승리를 쟁취하는 콘텐츠인데요. 승리 보상으론 최대 사십억 은화에 달하는 길드 세금과 까마귀 주화, 그리고 생활 관련 버프 등을 획득할 수 있을 거라 하네요. 다만 해당 콘텐츠는 십이월 삼일 전까지인 시범 운영 기간을 갖게 되고 이후에 정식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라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푸른 전장의 롤에 대해 간단히 몇 가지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전장은 발레노스 해역에서 진행되며 육지의 거점전과 마찬가지로 삼 단부터 오 단계까지로 성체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전장은 최소 이십 분에서 육십 분 동안 진행된다 하며 이 중에선 종료 시간을 알 수 없는 물음표 거점도 존재할 거라 하네요. 또한 이번 푸른 전장에 참여하는 배는 각자마다 그 역할이 정해져 있다 하고요. 이 밖에도 전용 길드 스킬과 여러 편의 기능들도 함께 업데이트되어 생각보다 꽤나 본격적으로 준비된 콘텐츠라 할 수 있죠. 이에 대한 보다 상세한 규칙에 대해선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턴 오늘의 남은 내용을 빠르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승총에 대한 개선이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이동시 장전한 탄환만큼 즉시 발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이동시 발사에도 장전이 끝까지 마무리되던 현상이 수정되었다 하며, 에페리아의 별 아이템은 돌발 물물 교환에서 등장할 확률이 다섯 배로 상향, 일발 물물 교환에서도 탐색을 통해 매우 낮은 확률로 획득할 수 있도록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생활 도구들도 너무 높은 스택으로 강화할 시 경고창이 나타나도록 개선되었으며 일부 아이템의 아이콘 변경, 그리고 시즌 진행 중에 얻게 되는 시간이 스며든 블랙스톤은 획득 시 강화 가방이 아닌 일반 가방으로 보관되지만 강화 시에는 강화 가방으로 다시 넣어야만 한다고 하네요. <laughs> 이거 참. 그리고 오늘부터 진행되는 이벤트에 따라 거래소에 등록되어 있던 테브레카 시리즈가 모두 판매, 구매 등록이 취소되었으며 팔 제 이상의 주격군장은 전투 영역에서 일정 횟수 이상을 벗어나야 전투가 초기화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또한 무역마차를 습격하는 도적전사와 공수 몬스터의 공격력이 대폭 하향 조정되었고, 최대 내구도가 부족한 장비는 강화 슬롯에 올려놓지 못하도록 수정되는 등의 소소한 업데이트가 오늘 함께 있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푸른 전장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선원 뽑기 이벤트가 진행된다 합니다. 에페리아 항구마을의 해변을 찾으면 여러 선원 엔피씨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중에선 그 귀하디귀한 순수한 선원이 특히 더 많이 등장하게 될 예정이라 하네요. 선원을 고용할 때 필요한 고용증서는 각 지역의 나루터지기 혹은 선착장 관리인에게 구매할 수 있으며, 이렇게 선원을 고용할 경우 모든 선원의 평균 방문 시간이 오 분에서 십 분으로까지 감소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더 좋은 선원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 합니다. 또한 이번 이벤트 기간 중엔 모든 대양 몬스터를 처치하면 선원이 획득하는 경험치가 두 배로 상승된다 하니 이번 기회를 통해 좋은 선원을 고용해 빠르게 육성하시길 바랍니다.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재배와 수렵이 관련된 생활 이벤트가 진행될 거라 합니다. 우선 재배, 수렵 경험치 핫타임이 양쪽 모두에게 지원되며 기간 중 재배 수확 및 품종 개량 시 획득량이 두 배로 늘어나고 또 두더지가 등장할 확률도 두 배, 그리고 한 번에 여섯 마리씩 출현될 거라 합니다. 단 슈슈는 확률적으로 한 마리씩만 등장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벤트 우두머리 제왕 타르가르고도 함께 출연한다 하는데 해당 몬스터는 벨리아 마을 세 시 방향에 위치한 핀토 농장 근처에서 출현하게 되고 이를 처치하면 사냥, 생활 관련 버프를 지원해주는 박쥐와 함께 최대 백오십팔 클스의 조언, 그리고 크론석 상자 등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나 이 중에선 확정적으로 드랍되는 소량의 크론석도 있다 하니 크론석이 정말 절실한 분들이라면 꾸준히 참여하셔도 좋을 듯 하네요. 또한 토벌에 참여하여 얻은 전리품 중 거대한 칠면조의 알을 벨리아 주점의 다비드 핀토에게 가져다주면 가문 퀘스트론 버프 아이템을, 주간 퀘론 강화 지원 상자 등을 받을 수 있을 거라 하고요. 이러한 타르가르고 역시 다른 월드 보스들과 마찬가지로 그닥 강력하지 않으니 뉴비분들도 맘 편히 토벌에 참여해주시면 아주 좋겠네요. 타르가르고 등장 시간은 평일 십이 시, 십팔 시, 이십삼 시 이십오 분, 일요일은 십이 시, 십칠 시 이십오 분, 이십삼 시 이십오 분이라 하니 토벌에 참여하실 분들께선 해당 시간표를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십일월 십구일부터 일월 십사일까지 하킨자 성전의 카발 바흐람을 찾아가 이벤트를 진행하면 에다나의 조각을 최대 다섯 개까지 획득할 수 있을 거라 합니다. 해당 이벤트는 에다나의 방어구 해방 의뢰를 완료한 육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진행이 가능하며 안내 위치는 의뢰, 신규 의뢰 탭에 있는 히칸자 성전과의 거래를 통해 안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후엔 해당 엔피씨에게 장등급의 데브레카 악세를 건네주기만 하면 귀중한 에다나의 조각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죠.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기간 중 산군, 구미호, 주격군장, 금대제왕 토벌을 단계에 상관없이 한 번이라도 진행하면 무려 십제신이 토벌 전리품을 지급해준다 하는데요. 이 중에선 최근에 추가된 주격군장의 보상이 가장 좋다 하니 뉴비분들도 꼭 주격군장 일제라도 깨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침의 버프 효과도 두 배가 된다 하는데 이 덕에 아이템 획득 확률을 사십 퍼센트씩 지원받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두오스.